혜지 TV의 혜지입니다. 오늘은 다 섞어볼 건데요. 저 슬라임을 어떤 건 반 넣을 거고 어떤 건 다 넣을 겁니다. 먼저 이 슬라임을 넣어줄 건데요. 얘는 너무나 많아서 이 정도만 넣을게요. 투하! 이렇게 넣어주고요. 넣어주고요. 이렇게 넣어줬어요. 그 다음에 이 슬라임을 넣어줄게요. 슬라임은 한 개가 더 있어서 이건 몽땅 다 넣을게요. 다음에 이 슬라임! 이 슬라임은 느낌이 참 좋습니다. 이렇게 얘도 반만 넣을게요. 이 정도. 투하! 그 다음에 이걸 넣어줄게요. 또 몽땅 다 넣어줄게요. 그리고 잠깐만요. 이거는 해줄 건데 일단 쓸 겁니다. 이렇게 금가루가 들어간 슬라임인데 얘를 이 정도만 넣을게요. 다음에 이 슬라임은 조금 넣어야 돼요. 완전 조금 넣고요. 슬라임 만들 때 쓴다고 이거 좀 적어졌는데요. 예전에 슬라임이 그래도 살아있긴 살아있어요. 자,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다 섞었는데 저는 오늘은 이렇게 리트 손으로 섞어줄게요. 거의 항상색이 많이 들어가서 어. 다음에 글리세린을 넣어줄게요. 두 바, 두 바퀴 돌았습니다. 넣어주고 물이 있어야 돼요. 물, 이렇게 물 넣어주고요. 섞어줄게요. 잠깐만요. 이렇게 섞어주겠습니다. 얘는 치즈문이 하나도 안 들어가서 어? 이 색깔이 변하고 있네요. 일단 다 계속 섞어줄게요. 잘 안 섞여요. 그래서 이거 글리세린을 섞어요. 다시 이렇게 이렇게 녹이고 있습니다. 짠! 다 됐는데요. 꽤 느낌이 좋은 슬라임이 됐어요. 그러면 안녕!